네, 안녕하세요. 어, 뭐 야매? 그러니까 어, 사주는 잘 모른 채로 사주에 대한 <laughs> 궁금증 때문에 뭔가를 보고 얘기를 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축 이렇게 쓰는 거 맞나? 아무튼 이, 이런 글자였던 것 같은데 정화, 등불, 작은 불, 촛불 그런 거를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축토, 축토라고 하는 것 자체가 겨울의 토양이라 얼어붙은 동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동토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뭔가 자라기에 약간 조상으로는 약간 좀 뭐라 그럴까? 좀 차가운 느낌? 뭐 아래가 어, 화생토니까 화생 화생토란 말이에요. 화생토, 화, 생, 토. 화생토다 보니까 얘가 음화에 얘가 음토니까 어, 식상 중에서 같으니까 식신이 되겠네요. 식신. 식신인데 식신이 원래 뭐 잘 베풀어준다 뭐 이런 말들이 있나 보더라고요. 근데 어, 그 중에서도 정축은 그러면 좀 약하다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요. 제가 그것과 관련돼서 볼 거고요. 음, 정축, 이 축이라고 하는 글자가 소잖아요. 소니까 왠지 뭔가 우직할 듯한 느낌? 그 뭔가 일, 일과 관련돼서 스트레스 많이 받을 수도 있고 일에 대한 압박이 있을 것 같은 그런 그런 느낌? 네, 정화는 좀 따뜻하고 아기자기하고 뭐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을 가진 정축일주에 대해서 어떤 분이 궁금해 하셨어요. 질문은 간단하더라고요. 정축일주 특성 어떤가요? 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백호일주인데 정축일주 여자 특성이 어떻게 어떤 게 있나요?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게 일주론 자체가 결국엔 사주팔자 나머지 글자들도 상당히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일주만 가지고 이건 이건 이렇다 저렇다라고 얘기하는 건 조금 오버긴 한데 오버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어쨌거나 사주를 공부함에 있어서 그 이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이 일주 일주에 나와 있는 글자들 가지고 그러니까 많이 봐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어떤 일주가 여기에 어떤 글자가 오면 어떻고 어떻고 뭐 이런 것들. 뭐 예를 들면 어 정화니까 만약에 겨울에 겨울에 해당하는 월 있죠. 월지가 겨울이면 겨울에 태어난 불 같은 경우는 어때요? 어, 겨울이 좀 어둡잖아요. 그러면 상당히 인기가 많다. 시, 시지도 마찬가지고 야간에 태어난 정화는 뭐 인기가 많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그 야간에 태어나기가 힘들죠. 왜냐면 그 집에서 태어나는 거 말고는 거의 제왕절개랄지 병원에서 이렇게 분만을 하게 되다 보니까 시간대가 좀 의사, 의사 분들 근무하는 시간대다 보니까 아무튼 그렇다라는 거. 자, 그래서 그 댓글들이 몇 개가 그렇게 많이는 안 달렸어요. 많이는 안 달렸는데 그거 보고 얘기하고 또 그리고 어, 찾은 그런 자료? 뭐 이, 아, 자료 아니 내용? 요런 거 보고 또 얘기를 할게요. 어, 화통하고 순해 보여도 할 말 다함. 그리고 피부는 희다. 뭐 요런 내용들이 많았어요. 뭐 백호는 잘 모르겠고 백호, 백호 살? 그러니까 위아래로 이렇게 뭔가 그 백호, 백호살? 병술도 백호였던 것 같은데 되게 뭐 강하다, 뭐 이렇게 뭐 피 흘린다, 뭐 요런, 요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도 있었던 것 같은데 백호가 그만큼 강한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어떤 분이 백호는 잘 모르겠고 정축 친구의 경우에 까불까불 장난 잘 치던데 재밌고 착하고 귀여워 라고 이렇게. 그래서 다른 분이 이응 이응 장난 잘 치고 착함. 그래서 어, 장난 잘 치고 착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들을 것 같아요. 좀 그 정화의 온화한 성격, 비교적 유순하고 온화, 온화할 것 같은 정화의 성향이 좀 드러나지 않나 이렇게. 그리고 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나와서 어디선가 들었는데 정축일주는 젊을 때 고생만 하는 사주라고 한다. 유재석 이효리가 정축이었다 이러니까 어, 그 밑에 사람이 이효리는 젊을 때 대성했는데요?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음, 그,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 그리고 어, 일지나 월지에 묘를 깔면 모으는 것을 좋아하고, 그러니까 묘라고 하는 게 생지, 왕지, 고지 혹은 묘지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묘 십이운성인가? 십이운성 묘가 있나? 아무튼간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저는 사주 초보니까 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전문적인 통변이나 이런 거를 원하시는 분들, 그런 전문적인 그런 걸 아는 분들은 다른 <laughs> 공간으로 가시는 게 좋고요. 저는 그냥 어, 이것도 저는 공부라고 생각하거든요. 공부하면서 아, 이런 것들이 있었구나. 사람들이 호기심을 가지는 요소들이 뭐가 있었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면서 공부를 하는 타입이다 보니까 그렇고요. 어, 일지나 월지에 묘를 깔면 모으는 것을 좋아하고 검소하다. 뭐, 절약하는 편으로 명예, 권력, 사랑보다는 재물에 관심이 많다. 아, 재물에 관심이 많다. 아, 뭐 그렇고 미인이 많고 남녀 불문하고 예술계통에서 두각, 두각을 나타낸다. 아, 미인 많다. 남녀 불문, 예술 두각. 이렇게 그렇게 대성하는 사주다. 아, 착하고 성실하다. 음, 엄청 칭찬만 했는데요. 그 얼굴 구릿빛이던데 성격 개빠다. <laughs> 거칠다. 네, 이거는 좀 그 정축의 디인 남자분이지 않을까. 그리고 막, 어, 또 좀, 좀 다른 또 막 저능이라는 말, 그런 말도 있고, 남자를 되게 밝힌다, 뭐 이렇게 음흉하고 더럽고 막 이렇게 표현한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랫부분은 그 좀 디인 분들, 정축에 대한 내용 위에 좋은 내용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좀 디스를 하기 위해서 등장한 분들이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제 거기에 나온 내용은 이제 그 이걸로 정리가 됐고요. 정축일주에 대해서 찾아봤어요. 정축일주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축토라고, 아 이거 써봐야 했다가 지워지는데 생각해보니까 이 펜으로 쓰, 쓰고 이러면 안 남더라고요. 정축, 정, 이게 맞게 쓰는 건가? 아무튼 그냥 축자 알아서 이해하세요. 축토 안에가 이 지장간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장간, 지장간이가, 지장간이가 토로 끝났으니까 그 음토예요. 음토, 음토니까 어, 천간에서 기토에 해당하는 게, 그 기토 어떻게 쓰더라? 자, 기토로 끝날 거고, 그다음에 얘가 끝나는 시기가 이 앞 계절, 그러니까 겨울 앞 계절이 뭐죠? 가을이죠. 가을에 해당하는 음, 금이 여기 와야 되니까 신금이 여기 와야 될 거고, 그다음에 여기 끝나는 메인 끝나는 게 수로 끝나니까 계수가 와야 되겠죠. 아, 계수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막아졌어야 된 건데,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하늘의 지붕이 뚫린 게 계수라고 하더라고요. 하늘의 지붕이 여기 위가 뚫려서 그래서 얘가 비를 상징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정축의 지장간은 계, 신, 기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뭐 편관에 스트레스가 있으면서 신금이 이 정화한테는 보면, 자, 신금이 신, 정화가 빼기고 신금 빼기, 얘도 빼기, 얘도 빼기. 빼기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음양을 제가 편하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것도 어, 이렇게 하는 게 어, 옳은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외우기 쉽게 음, 음금, 그다음에 음화 뭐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쓰는 걸 좋아해서, 그래서 어, 똑같으니까, 그리고 화극금이니까 얘가 편재, 편재가 될 거고요. 그래서 어, 신금의 편재성 때문에 영업적인 뭐 이런 거, 사교술, 뭐 사람 대처하는 거 이런 능력이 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업 능력을 뭐 가진 그런 직업들을 한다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아까 이 축토가 식신이라고 했잖아요. 식신으로 깔고 있는데 베푸는 것에 인색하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축토에 신금을 숨기는 형태, 그러니까 지장간애가 어, 숨어져 있는 형태 같은 경우는 드러나지 않은 거여서 뭐 재가 더 좋다, 뭐 드러나지 않는 재성이 더 좋다, 뭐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뭐, 어, 그래서 일반적인 식신 형태로 보기는 힘들다. 그 재물을 상당히 좋아하고 구두쇠적인 면을 볼 수가 있다. 그러니까 남한테 베푸는 거를 조금 그렇게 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어, 그렇고 만약에 이게 봄에 태어나면은 공부하는 데 좋고 당연히 어, 갑목이 있는 게 좋겠죠. 따뜻하게 이렇게 땅을 녹여서 어, 나무를 키우는 게 생명을 자라나는 게 그거니까. 그다음 여름에 정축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만약에 그 여름에 정축이면 여기가 월 월지가 그 여름 불 불기운이 이렇게 되니까 여기 여기 뭐야 축토가 많이 녹겠죠. 그리고 얘가 불이니까 원래 정화가 불이니까 그래서 양간처럼 놀려고 한대요. 그 그래서 뭐 고집도 세고 뭐 이렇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축토를 잘 사용을 한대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좀 정화의 축토는 약간 좀 조상, 약간 좀 차갑고 서늘한 느낌? 그런 건 것 같아요. 가을의 정축일주 같은 경우는 그 유흥이나 그다음에 그 사교술 뭐 이런 거 있죠. 막 그런 노는 거. 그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좀 장점이 장점? 장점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렇게 돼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남녀를 떠나서 정축일주의 지금 성향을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부드러운 면도 있고 실리를 챙기려는 면도 있다. 그리고 가을은 금의 기운이 강한 거잖아요. 그래서 재물을 크게 다루는 직업으로 가게 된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뭐 그런 내용들 보시면 될 거고, 겨울에 이제 정축일주 같은 경우는 상당히 보세요. 이 축토도 얼어붙어 있는데 검정으로 해야 되겠다. 축토도 얼어붙어 있는데 만약에 여기 여기도 좀 겨울이면 어때요? 상당히 둘 다 좀 추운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다른, 그러니까 월지가 상당히 중요한 게, 어, 뭐라 그럴까, 조후적인 측면에서 월지를 뭐 다른 그 지지의 에너지 두 배로 본다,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겨울 태생 같은 경우는 좀, 어, 약간 신약한 느낌? 그러니까 신경이 예민하고 뭐 인색하고 이렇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제 식신인데 축토가 식신이잖아요. 식신인데 약간 식신 같은 경우는 식신 상관 같은 경우는 표현력, 말도 정말 잘하고 막 이러잖아요. 뭐 아기자기하게 말도 잘할 수도 있고, 혹은 그 달병가들 상관 같은 경우는 뭔가 이 뭐라 그럴까, 포장 <laughs> 능력? 그런 말빨들이 상당히 뛰어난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저는 좀 그렇고, 어, 식신축토가 좀 얼어붙어 있는 거라서 목소리가 약하대요. 말은 많은데 이게 가벼운 느낌이고 멀리 퍼지기가 쉽지 않다라고 합니다. 재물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 좀 꽁꽁 숨기려는, 재물을 숨기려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구두쇠적인 느낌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남자 같은 경우는 이쁜 여자를 이렇게 추구하고 좀 다른 일주들보다는 좀 이뻐야 돼! 뭐 요런 느낌이 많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신약한 형태가 되기 쉬운 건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뭐 이렇게, 그리고 엄마 같은 여자를 <laughs> 만날 때 운세가 좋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어, 정축일주 남자가 만약에 그런 성향을 보인다라고 하면, 신약한 형태의 엄마 같은 성향의 여자를 만날 때 운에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 상대방 입장에서 보면은 엄마 같은 여자가 보여요. 잘 챙겨주고 이런 거겠죠. 그러니까 뭐 헌신적으로 좀 많이 여성이 배려를 하고 이렇게 맞춰줘야 되고 이런 여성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 여성 입장에서 보면은 조금은 피곤할 수도 있겠죠. 그런 생각이고요. 그런 느낌. 그 여자 같은 경우는 음, 그 직장 생활하는 남자들을 만난대요. 그러니까 공무원이나 회사, 뭐 이렇게 회사원. 그러니까 약간은 좀 뭐라 그럴까, 사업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무리수를 두는 사람들보다는 대체로 좀 안정적인 생활을 하려고 유지하는 사람들의 성향을 많이 선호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축일주 자체가 뭐 이렇게 뭔가 어, 무리수를 덜 두고 자기 걸 챙기려고, 그러니까 아까 구두쇠라고 하는 부분들이 그렇게 연결돼. 아, 구두쇠다 보니까 자기 걸 챙겨, 내 걸 챙겨야 돼. 그러면 그 여성 같은 경우는 남성을 고를 때 뭐, 어, 좀 대박 날 수 있는 사업가보다는 뭐 대기업을 다닌다 할 때는 공무원이랄 때 안정적인 월급이 따박따박 들어오는 그런 성향을 좀 더 더 좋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 겠고요. 그리고 아까 정축일주에 겨울에 태어나면 인기가 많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겨울 자체가 어두운데 뭐 아까 이게 등불이 밝혀주고 있어서 상당히 주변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을 거다. 시간도 마찬가지로 같은 개념일 거다라고 이렇게 보시라고 얘기를 들었고, 음, 정화일간의 특징 중에서 아까 정화일간 자체가 실속이나 뭐 심리적인 측면이 좀 강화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정축일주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잘 드러나는 일주다. 이렇게 건강은 간하고 담 쪽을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체력은 뭐 평범하다라고 하네요. 뭐 아무튼 그렇다라는 거. 그래서 어, 성향은 음, 이렇게. 자, 여기에다 이제 추가를 하면 결론은 공부한 내용들을 좀 더 추가를 해보자고요. 우리가 저거는 어, 아, 이거 이렇게 두고 저거는 역학 갤러리에 있는 내용들 댓글들이랑 이렇게 봤던 내용이고, 어, 정축, 정축 같은 경우는 신약, 신약일 가능성이 크다. 뭐, 아니, 신약? 이건 좀 애매모호하고, 어, 구두쇠 모습을 보일 수도 있다. 구두쇠 모습을 보일 수 있다. 편재가 밑에 뭐 숨어 있어서. 그리고 그 전에 봤던 게, 어, 영업력이, 영업력, 처세술 뛰어나다. 그게 이제 그 계수 안에, 아니다, 계수, 계수 안에래. 축토 안에 들어있던 계, 신기의 지장간 중에서 신금의 영향으로 인해서 편재성으로 인해서 편재가 그, 그런 능력인가 봐요. 영업, 영업적인 능력이나 접대 혹은 사교적인 능력 뭐 이렇게. 그러니까 뭐 구두쇠적인 그런 모습을 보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축토가, 축토, 식신이, 식신이 있으나 베푸는 것에 인색하기 쉽, 쉬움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구두쇠적인 모습을 보일 수도 있다. 그래서 정축일주 같은 경우는 조금 남한테는 이제 그런 모습을 안 비춰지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런, 그런 느낌? 그러고 그 어둡고 추운 시, 계절 혹은 시간대에 태어나면 인기가 많다. 그러니까 어둡거나 추운 계절, 시간에 태어나면 인기 많으나 신약해진다. 요, 요런 정도로 요약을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남자인 <laughs> 경우 같은 경우는 원래 어, 여성 특성이라 남자 같은 경우는 이쁜 여자를 좋아하고 <laughs> 여사, 여자인 같은 경우는 어, 남자를 볼 때 그 안정성을 우선으로 하는 것 같다. 뭐 예, 예를 들면 어, 회사원, 공무원 이런 것들 위주로. 남자는 <laughs> 그냥 예쁜 여자 이렇게 요런, 요런 것 같아요. 그래서 배우자 능력은 좀 좋은 것 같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마감을 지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축일주 여자에 관해서 봤고요. 이거를 처음으로 이제 테스트로 만들어 봤어요. 일주를 뭐 찾아보면서 계속 보이면 할 건데, 어, 이게 좀 불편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 정축일주 분들이 보시기에, 어, 전문성도 없는 네가 왜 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어, 이런저런 내용들을 보고 정리를 하다 보면 거기서 또 얻어지는 뭔가가 있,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화통하고 순해 보인다라고 하는 게 온순하면서 이렇게 따뜻한 느낌? 그 정화라고 하는 거의 느낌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라는 거고요. 음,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보느라 어, 수고 많으셨고요. <laughs> 제가 이제 뭐 좋아요, 구독 눌러달라고 얘기 안 하잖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그냥 어, 여러분이 보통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이 원하는 전문성이 얼마나 담겨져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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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나라는 게 제 스스로도 의문이 들어서거든요. 그러니까 편하게 보실 분들은 어 그냥 구독해놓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강해요. 뭐 여러분한테 뭔가를 해달라고 강요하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그 좀 공부를 같이 할 수 있는 분이면 이렇게 얘기를 하고 대화를 하는 것처럼 나누고 뭐 이렇게 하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만든 영상이니까 편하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